잘 있으라. 나는 간다. 설레는 가슴 황성의 소나무야 못 잊을 이조밭이야. 눈물로 걸어보는 백조가는 연못가에 세월이 흘러가면 봄은 다시 오건만 떠나면 다시 못 올. 아, 도쿄야 긴자야 잘 있으라. 나는 간다. 설레는 가슴 황덕핀 고지서나 말없는 시다강아 산설고 물도 서른 님 계신 타국 땅으로 그리운 사랑 찾아 희망 찾아가는 길 떠나면 다시 못 올. 아, 도쿄야 긴자야. 목이 세요.
어머니, 이 노래 무슨 노래일까? 제목이.
이거 영화 주제가인데 그 무슨 건데 나 과라보든 나 저기서 한번 부르난 다 그 노래 부르는 친구 아이고 잘도 노래죠. 뭐더니 영화 주제가 뭐야 뭐 영화 주제가 뭔데 이전 잊어버리면서 노래 좋아 이 노래.
그래도 어머니 그 애왕 다 부르는 또 놀랍다 나는. 긴자야.
<laughs> 그래 막 불어. 노래 잘 부르는
아유, 야, 그거 다 애왕 부르는 거 대단한데.
<laughs> 잊어버려서 제목.
나도 찾아보고 어머니.
노래가 좋아 이 노래.
네.